시작입니다, 여러분.
삼 번 답 이 번 맞지?
오늘만 지난다면.
시험 시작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종로 캠퍼스에서 EJU 예, 일본어 사백 반을 담당하고 있는 강사 유충열입니다. 예, 추운 겨울을 어, 맞이하면서 막 초입 입구에 들어왔는데 드디어 우리가 여태까지 공부해왔던 것들을 어, 시험 받는 그런 날이 다가왔어요. 저 많이 긴장되고 힘들 거라고 생각하는데 몸이 움츠러드는 만큼 마음도 막 움츠러들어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시험 보러 가기 전에 반드시 아침에, 그 다음에 그 전날에 여태까지 해왔던 거 한번 자기가 가장 잘했던 문제 형태로 워밍업을 충분히 가져갈 수 있도록 했으면 좋겠고요. 그렇게 함으로써 초반에 멘탈이 붕괴되는 일이 없도록 했으면 좋겠습니다. 그 다음에 무엇보다도 긍정적인 마인드로, 그리고 자기가 쓴 답이 정답이라는 생각으로 자신감으로 밀고 나갔으면 좋겠어요. 그날의 운영 능력만으로도 최대 삼십 퍼센트 정도까지는 그 결과물이 달라질 수 있다는 거 잊지 마시고요. 어, 잘못하면 삼십 퍼센트 정도 깎아먹을 수도 있기 때문에 어, 반대로 삼십 퍼센트 늘려서 백이십 퍼센트, 백삼십 퍼센트의 실력을 발휘했으면 좋겠습니다. 언제나 응원하고 있겠습니다. 화이팅 합시다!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어, 시험 전이라 긴장 많이 되시죠? 저도 수험을 이제 하러 가다 보면은 항상 변수가 있었는데 여러분들도 그 변수에 대해서 어떻게 대비할지에 대해서도 고민을 해보는 시간을 가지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어, 변수가 있을 때에도 내가 어떻게 하면 내 실력을 발휘할 수 있을지에 대해서 고민을 한번 해보셨으면 좋겠고, 그리고 수업에서는 여러분들이 어떤 부분에서 왜 문제를 틀리는지에 대해서, 그리고 그걸 어떻게 대비해야 되는지에 대해서도 충분히 설명을 했을 거라고 봅니다. 그러니까 그 부분에 대해서도 다시 한번 상기를 하고 시험을 보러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다들 화이팅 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벌써 EJU 십일월 시험인데 어, 수학 시험 치는 학생들한테 해주고 싶은 말은 수학 문제를 풀면서 다 잘 풀리면 좋겠지만 안 풀리는 문제가 혹시 이제 나올 수도 있을 텐데요. 대부분의 학생들이 유월에 시험을 쳐봤으면 그런 경험 한번 해봤을 거예요. 그 시험을 칠 때는 문제가 안 풀렸는데 시험 치고 나와서 집에서 풀었더니 잘 풀리더라. 이런 문제가 보통 다 경험이 있을 텐데 시험장에서 이제 안 풀리는 문제가 있다고 하, 있다고 해도 너무 당황하지 말고 안 풀리는 문제 있으면 그냥 과감하게 뒤에 문제 풀다가 다시 앞에 거 풀면 뭐 유월에 그랬던 것처럼 잘 풀릴 거거든요. 그래서 조금 더 스스로를 믿고 안 풀리는 문제가 나왔을 때 당황하지 않고 잘 풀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그럼 다 화이팅 했으면 좋겠습니다. 화이팅!
네, 안녕하세요. 어, 저는 어, 시사일본어학원 신촌 캠퍼스 EJU 일본을 담당하는 조정관입니다. 벌써 우리 저 EJU 두 번째 시험이 다가왔네요. 먼저 시험 보기 전에 제가 항상 말하고 싶은 게 있는데요. 그 전날 좀 푹 수면을 했으면 좋겠어요. 일찍 자고 일찍 일어나서 어, 시험을 대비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아침에 좀 일어났을 때 물을 좀 자제했으면 좋겠어요. 시험 보는 시간이 길기 때문에 수분을 좀 너무 많이 섭취하다 보면은 중간에 어, 나오고 싶거든요. 그래서 집중을 못하는 경우도 있더라고요. 거기에 주의하기 바라고요. 그 다음에 이제 제일 첫 번째 시험 볼 때는 무슨 기술은 어떤 패턴을 어, 잘 빨리빨리 쓰는 게 중요하니까 간단하게 좀 쓰고 그 다음에 어, 독해에 임했으면 좋겠는데요. 근데 독해를 이제 가장 중요한 게 어, 독해는 푸는 게 아니고 어, 찾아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빨리 찾아가는 거죠. 근데 이제 항상 독해 문제에서 우리가 문제가 되는 거는 단문에서 한두 개 정도, 그다음에 중문에서 한두 개, 뭐 보통 이렇게 어려운 게 있는데 거기에 시간을 너무 많이 쏟지 말라는 얘기죠. 그러니까 어느 정도 좀 어렵다 그러면 어느 정도 풀고 나중에 다 풀고 나서 돌아와서 하면은 충분하게 어, 대응이 가능할 거로 생각해요. 그러면 이제 어, 일단 독해가 다 끝났으면은 그다음부터 독해를 읽는 거죠. 읽고서 청독해. 그러면 집중하면 좋겠어요. 청독해가 좀 어려운 게 뭐냐면은 빨리빨리 먼저 읽고 먼저 대응하고 문제를 풀면 편한데 계속 잘못하면 이제 판단이 늦어져가지고 쫓아가면은 좀 망하는 경우가 있거든요. 그러니까 그런 데 주의해서 미리미리 읽으면서 좀 판단을 할 수 있도록 하고, 마지막에 이제 청해는 좀 집중이 떨어질 때죠. 그래서 보통 우리가 어, 이십삼, 이십사 번 이쪽에서 좀 집중이 떨어져서 좀 학생들이 틀린 경우가 있는데 청해는 끝까지 집중을 하면은 다 맞거든요. 그래서 독해가 그 시험에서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하지만 실질적으로는 우리 최종적으로는 이 청해 파트, 다시 또 청독해나 청해 파트가 어, 점수를 많이 깎아먹기 때문에 그렇게 주의해서 하면은 좋은 결과를 얻을 거라 생각합니다. 여러분 화이팅 하십시오.
EJU 시험이 얼마 안 남았습니다. 남은 시간 동안 조금만 더 열심히 해서 좋은 결과를 얻도록 하면 좋겠습니다. 다들 시험 잘 보세요. 화이팅!
안녕하세요. EJU 종합과목 김미아 강사입니다. EJU 시험이 이제 정말 얼마 남지 않았네요. 어, 지금쯤 긴장되는 마음이 드는 건 당연한 일이에요. 하지만 여러분이 그동안 준비해온 시간과 노력이 결코 헛되지 않았다는 걸 믿으세요. 전날에는 새로운 걸 외우기보다 지금까지 정리한 연표나 키워드를 가볍게 복습하세요. 여러분은 충분히 준비되어 있습니다. 그동안 해온 대로 차분하고 자신 있게 시험에 임하세요. 좋은 결과 있을 거예요. 화이팅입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저는 시사일본어사 강남 캠퍼스에서 EJU 수학 담당하고 있는 윤준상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자, 이제 그 여러분 이제 EJU 시험이 얼마 안 남았죠? 자, 많이들 떨리실 텐데 이제는 이제 그동안 많이 준비해 오신 거 이제 정리해야 될 시간입니다. 저는 이제 수학을 담당하고 있는지라 수학에 관한 팁을 좀 잠깐 짧게 말씀드리면, 이제 여러분들이 이제 수학 시험을 보실 때 수학 문항에서 서브 문항이 뭐 일 번에서 많게는 이 번, 삼 번 이렇게 여러 개 나와 있는 경우가 이제 그런 주로 경향인데, 만약에 여러분들이 첫 번째 문제를 풀고 그 다음 문항이 좀 어려운 문제인 것 같아서 좀 잘 풀리지 않는다, 이제 그런 상황에 봉착하시는 경우가 있으실 텐데요. 이 EJU 문항의 특징을 좀 보면 백 퍼센트 그런 건 아니지만 각 서브 문항들이 연계성, 즉 상관관계가 굉장히 밀접해요. 그래서 만약에 자기가 일 번을 풀었는데 이 번이 너무 갑자기 어려운 문항에 어, 봉착했다. 그러면 일 번 문항 앞으로 돌아가셔가지고 내가 일 번을 풀었던 어떤 컨셉으로 풀었는지 그거를 그 어려웠던 문제에 적용을 하시면 풀리는 경우가 상당히 많습니다. 그래서 그런 점을 그 명심하셔가지고요. 자, 끝까지 자, 포기하지 마시고 모두 다 푸신 다음에 자, 고득점 맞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수험생 여러분, 자, 파이팅!
여러분 안녕하세요. 최승진 강사입니다. 여러분 벌써 EJU가 얼마 남지 않았죠. 그래서 저는 독해 팁 한 가지 알려드릴게요. 여러분 그 우리가 시험 문제 풀 때 딱 문제 뭐라 열었는데 모르는 단어가 너무 많이 나오고 너무 봐도 모르는 문제가 있었어요. 그러면은 우리 이 분이 넘어가면은 그냥 체크하고 다음 문제 푸세요. 예. 그렇게 다음 문제에서 우리가 배웠던 거, 우리가 익숙했던 문형이 나오는 걸 우선적으로 푸시고 나중에 시간 남으면 돌아가셔서 지난 문제 푸셔도 충분합니다. 그거 한 가지 꼭 유념해 주시고요. 시간이 제일 생명입니다. 그리고 한 가지 더, 여러분, 우리 이미 충분히 여러분의 머릿속에는 예, 많이 배운 게 머릿속에 다 들어가 있어요. 너무 긴장할 필요 없고요. 그냥 평상시에 배운 거 그대로 발휘하고 온다라고 생각하고 우리 컨디션 조절하고 진행하시면 되겠습니다. 여러분의 EJU 고득점을 응원합니다.
こんにちは、시사の神保です。皆さん、いよいよ EJU 試験本番ですね。今まで準備してきた成果が出るように、こちらも応援していますので、当日頑張ってきてください。
안녕하세요. 신촌에서 종합과목 담당하는 김주영이라고 합니다. 어, 여러분 이제까지 여러 난이도의 모의고사 풀어보셨죠? 제가 그 가운데 어, 점수 기준을 말씀드렸습니다. 어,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이미 그 점수를 확보하셨습니다. 그래서 어, 너무 불안해하지 마시고 어, 편안한 마음으로 기분 좋게 집중하면서 시험 치르셨으면 좋겠습니다. 저도 어, 함께 시험 보면서 응원하도록 하겠습니다. 화이팅!
こんにちは。시사 일본어학원佐々木です。えー、試験前ですが、まあ、いろんな役に立つアドバイスは他の先生方がたくさんしてくださってると思うので、私は結局試験は気合じゃないかというのをあの試験直前の最後のメッセージにしたいと思います。こう自信ないなとか思ってるとね、弱気になっちゃうと試験の結果にも出るから、もし試験直前会場でまだあんまり人いなくて誰もいなかったらシャー声を出すと。で、ちょ、ちょっと大きい声出すの恥ずかしいなと思ったら、こう陰でこうやって気合を入れて試験に臨んでください。ファイティン。
안녕하세요, 타무라です. 에, 많이 긴장하시죠? 그 전날은 푹 쉬시고 그 시험 당일날은 그 일본어, 일본어 기술 시험 무조건 문제를 잘 읽으시면서 문제 비도를 갑시다. 그리고 종합 과목은 쉬운 문제는 무조건 어, 정답할 수 있도록 합시다. 어려운 문제는 그냥 다 어렵습니다. 그래서 괜찮습니다. 예, 열심히 하세요. <laughs> 파이팅!
안녕하세요. 네, 시사일본어학원 강남 캠퍼스에서 삼백 반을 맡고 있는 태연정입니다. 자, 시험을 앞두고 여러분들 많이 긴장도 되시고 그리고 앞으로 뭘 더 해야 되는지 예, 그런 고민도 있으실 텐데요. 자, 이럴 때에는 예, 너무 많은 거 생각하지 마시고 예전에 풀었던 문제를 다시 한번 점검하시는 게 예, 좋을 것 같습니다. 저도 매 시험 때마다 고민을 많이 하긴 했는데 그래도 가장 좋았던 방법이 풀었던 문제를 예, 다시 확인하면서 왜 틀렸는지, 틀린 것뿐만 아니라 맞았던 문제도 왜 맞췄는지 그 과정을 예, 확인하는 게 가장 큰 도움이 됐던 것 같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한번 예, 해보시기를 예, 추천드립니다. 예, 그리고 지금까지 열심히 많이 준비해 오셨을 테니까 예, 침착하게 예, 차분하게 마지막 문제까지 예, 풀어서 오시고요. 그리고 예, 시험 당일 예, 열심히 하셨으니까 예, 좋은 결과 예, 있으리라고 믿으시고 예, 마지막까지 힘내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시험이 끝나면 그죠? 예, 면접 시험에서 예, 또 다시 예, 저하고 만나시고요. 예, 마지막까지 함께 예, 열심히 예, 힘내도록 할게요. 예, 여러분 힘내세요. 화이팅!
안녕하세요. EJU 강사 황금자 쌤입니다. 그동안 너무너무 수고 많이 하셨습니다. 이제는 마음을 조금 내려놓고 어, 자기 자신을 칭찬하는 시간을 가져보는 건 어떨까요? 여러분이 여기까지 해냈다는 거, 끝까지 다 이루었다는 거는 정말 자기 자신을 칭찬해야 할 일이라고 생각하거든요. 그 자신감을 가지고 시험에 임하시면 좋은 결과를 얻으실 수 있을 겁니다. 여러분, 화이팅!
えー皆さんじゅういちがつの試験頑張ってください。えーじゅういちがつの試験は朝が寒いので、えーと、すぐにこの手を動かせるように何か手を温めるものを持っていくといいかなと思います。えー今のうちから、えーと、何を持っていくか、それから何を食べるのかなどの準備もしっかりしていってください。頑張ってください。
네, 안녕하세요. 화학쌤입니다. 예, 결전의 날이 다가왔는데 우리 모두 끝까지 최선을 다해야 되겠죠? 우선 당부를 드리고 싶은 말은 화학은 일단 전날까지 산화환원이나 중화 적정에 관한 문제는 꼭 문제풀이로 다시 한번 점검하셔야 되고요. 우리가 모두 알고 있는 것처럼 유기화학에서는 탄화수소, 고분자화합물, 특히 작용기에 따른, 알죠? 알데하이드기 이런 작용기에 따른 특징들이 있습니다. 이성질체와 묶어서 반드시 확인 체크해 주세요. 또한 무기화학이 여러 가지가 난도 있게 나오는데 각각의 예외적인 특징들이 있다고 했습니다. 꼭, 꼭 다시 한번 확인해 두시길 바랍니다. 저는 여러분을 믿습니다. 항상 좋은 결과가 있을 거라고 자부할 수 있고요. 꼭 있을 겁니다. 모두 화이팅!
안녕하세요. 종로 캠퍼스 조재명 강사입니다. 시험이 얼마 남지 않았는데요. 시험 직전에 선생님이 항상 여러분이 스스로 연표를 한번 만들면서 정리를 해봐라 라고 이제 강조를 하고 있죠. 그런 식으로 남은 시간에 에, 여러분이 깔끔하게 조금씩 어, 머릿속에 정리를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어, 시험 전에 여러분이 얼마나 열심히 했는지를 선생님도 봤기 때문에 여러분이 열심히 한 이상 원하는 점수가 꼭 나왔으면 좋겠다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응원하도록 하겠습니다. 화이팅!